이제 본질적인 이야기를 해봤으니까요. 우리가 이걸 어떻게 유튜브 라이브에서도 실재감 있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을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려면 우선 이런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라이브 클래스. 과연 유튜브 라이브 클래스는 이제 우리가 유튜브 라이브 교육을 해야 되는 입장일 텐데 이 교육이 도대체 무엇과 다를까? 특히 어떤 거냐면 제가 정리를 해봤는데 이렇게 한번 이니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YLC와 YRC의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YLC 그리고 YRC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우리가 좀 알고 그 안에서 잘할 수 있는 것들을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 유튜브 라이브에서도 조금 더 실재감을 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보통 이런 거 이제 영어도 열심히 공부하신 분은 YBM이 LC와 RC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YLC와 YRC는 무엇이냐면요. 뭐 어려운 말은 아니고요. 아, 이거 뭐 만든 거 아니에요. 그냥 <laughs> 생각나는 대로 해봤어요. 뭐냐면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여기 뭐예요? Live class. 네, 간단한 말이죠. 그 여기 앞 옆에는 볼까요? 이거 좀 비교해야 되니까 바로 유튜브 똑같습니다. 유튜브 이제 R 어렵죠? R 어렵죠? R 뭘까요? 바로 R 뭐냐면 <laughs> 네, recorded clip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결국은 우리가 유튜브에 익숙해져 있는 학습자들, 특히 어디에 익숙해져 있어요? 라이브에 익숙해져 있진 않아요, 학습자들이. 뭐냐면 저장된, 녹화된, 그리고 녹화 편집된 클립들에 노출이 되어 있고 여기에 굉장히 적응되어 있는 입장인데 유튜브 라이브로 클래스로 왔을 때 학습자들은 유튜브 recorded clip을 보다가 이쪽으로 넘어오려면 쉽지가 않은 거죠. 왜냐면 훨씬 더 지루하고 재미없고 진짜 필요하지 않는 이상 이 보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유튜브 recorded clip은 결국 뭐냐면 녹화 방송, 우리가 주로 보는 편집돼서 올라오는 영상들을 그냥 제가 이렇게 한번 말을 만들어 봤어요. 근데 우리는 이제 이쪽을 좀 해보려고 하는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줌으로 하는 방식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유튜브 라이브로 클래스를 어떻게 하면 교육을 잘 이끌어갈 수 있을까? 그러면서도 이쪽과 경쟁해야 되거든요. 이걸 보던 학습자들한테 어떻게 좀 더 재미있고 실재감 있게 갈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이런 걸 좀 물어볼게요. 여러분, 유튜브 라이브가 이제 클래스뿐만 아니라, 제가 가려볼까요? 유튜브 라이브의 클래스뿐만 아니라 유튜브 라이브로 할 수 있는 게 여러 가지 있어요. 실제로 찾아보면 실시간 스트리밍이라고 하거든요. 실시간으로 스트리밍 되면서 나오는 그런 다양한 방송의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경험들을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해보셨나요? 그러면 이제 그거에서 좀 힌트를 좀 얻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요것도 한번 채팅으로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라이브로 어떤 경험을 해보셨나요? 직접 해본, 그러니까 내가 직접 해본 것도 좋고, 아니면 직접 경험하거나 교육을 들었던 것도 괜찮고, 교육이 아닌 것도 괜찮아요. 또는 간접적으로 이런 것도 있대요 라고 들어봤어요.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던데요 라는 이야기 뭐든 좋습니다. 채팅으로 남겨주시죠. 네, 여러분이 이렇게 올려주신 거를 또 바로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네, 다양한 게 있으시네요. 네, 카드 섹션을 하는 게 있었다라는 것도 있고, 줌으로 강의하는 걸 바로 유튜브 라이브로 보낼 수 있거든요. 줌 내에 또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물론 유료 결제로 하시는 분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라이브로 바로 연동해서 하는 그런 또 경험이 승리튜브님께 있으시네요. 비대면으로 예배도 요즘 유튜브 라이브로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유튜브 라이브뿐만 아니라 제가 아는 교회는 그 밴드에서 또 실시간으로 바로 하는 그런 경우도 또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포럼 등의 행사 생중계 이런 것도 있고, 야구 해설 현실감이 있어 너무 좋다고 해설자가 막 읽어주면서 하는 그런 요즘 방송들도 꽤 많이 있죠. 재밌습니다. 그쵸? 그리고 학술대회 참여, <laughs> 먹방, 이게 먹고 있는 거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이런 것도 괜찮네요. 내가 피스강이라고 예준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이러한 다양한 부분들, 음악 연주하는 것도 또 많이 올라오고 있고, 실시간으로 공연하는 것들도 많이 있다라고 얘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라이브로 사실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좀 내가 유튜브로 라이브로 교육을 한다면 어떤 식의 부분들이 집중하게 만들까, 이런 것들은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 좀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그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실시간 라이브로 결혼식을 중계합니다. 그래서 요즘 결혼식에 올 수 있는 인원들이 적잖아요. 그래서 적은 사람들 못 오는, 그러니까 못 오는데 막 미안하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실시간 라이브로 하고 거기 접속해서 그거에 대해서 읽어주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아요. 제가 이거를 그래서 찾아봤어요. 이거 사실은 이거 제가 한 겁니다. <laughs> 네, 이거 작년 9월이죠. 작년 9월에 제가 이거 사회 친구 결혼식 사회를 봤는데 그 당시에 이제 딱 100명까지밖에, 아, 50명이었어요. 50명으로 기억해요. 50명까지밖에 못 들어오니까 가족이랑 진짜 친한 사람 위에는 못 들어와서 제가 야, 유튜브 라이브 해봐. 되게 이거 하면 좋아 라고 친구한테 얘기했더니 자기 동생한테 바로 이거 맡겨가지고 했었거든요. 제가 그때 사회를 봤던 경험이 있는데 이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어요. 왜냐면 막 자기 여기 사회를 봤거든요. 그 동생이 지금 내 신랑의 얼굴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부 얼굴 보고 싶다고 해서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채팅으로 막 이런 얘기 적는 거죠. 아, 용진 삼촌 축하해요. 못 가서 미안해. 이런 걸 해주고 실제 가서 읽어줘요. 지금 아서지님께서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니까 훨씬 더 효과적이었던 이런 것도 있구나 라는 좀 유튜브 라이브에 대한 여러 가지 활용법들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한번 요즘은 어떻게 되나 아까 전에 검색해봤거든요. 요거 하기 전에. 그랬더니 이렇게 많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네, 6개월 전, 3일 전, 1년 전, 3일 전 여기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유튜브 라이브로 요즘 사람들이 못 모이니까 라이브로 참석하게 하는 것들도 이렇게 많이 있구나 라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튜브로 할 수 있는 게 진짜 많아졌죠. 그리고 뭔가 도전하고 싶은 욕망이 막 자꾸자꾸 나오죠. 이거 하고 싶을 때 해야 됩니다. <laughs> 그쵸? 저도 이거 그냥 말 던졌는데 처음에 저한테 이거 유튜브 라이브로 결혼식 하라고 했는데 저 그래서 나 사회 보지 말까 그랬더니 아, 그렇지. 그 동생한테 맡겼던 <laughs> 기억도 나고 사과에 확정돼 있다. 무료 세미나 할 때 신청자가 많으면 고민이잖아요. 이럴 때 쓰시면 좋습니다. 아까 이제 마만나님께서 얘기하시고 또 제니퍼님께서 답변도 주셨는데 줌에서 100명 이상 들어올 때 바로 유튜브 라이브로 송출하시면 됩니다. 단 유튜브 라이브를 하시려면요, 승인이 필요해요. 하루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미리 유튜브 라이브 승인을 받아 놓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안 받아놨다가 현장에서 바로 돌리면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미리 유튜브 라이브 승인을 받아놓는다. 요 부분을 기억해 주시면 그냥 줌 하다가 저도 한번 이런 적이 있었어요. 학생들이 한 50명 정도 들어온다고 했었었는데 갑자기 130명, 100명 넘어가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막 못 들어간다고 계속 저희 오픈 채팅방에 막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못 들어갑니다. 다 찼다고 하네요. 막 이런 경우 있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바로 줌에서 유튜브로 송출해서 넘겼던 그렇게 해서 진행했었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근데 뭐 진행하다가 보니까 지난번에 참여했던 친구들이 이게 복습 똑같은 과정인지 모르고 또 들어온 친구들이 많이 있었던 거였어요. 그래서 결국은 다 나가고 유튜브 라이브는 종료하긴 했지만 이렇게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수 있습니다. 인기 강사가 아니라 이런 오류가 <laughs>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저도 그때 이제 경험한 거죠. 아, 줌에서 유튜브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그냥 즉석에서 한번 눌러봤더니 바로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쯤에서 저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 유튜브 라이브로 강의하는 거. 지금 제가 뒤에 화면을 띄워놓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뭔가 약간 고정된 느낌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유튜브 recorded가 아니라 유튜브 어디로 간다? 라이브로 왔을 때 장점 중에 하나는 라이브로 바로바로 바뀌는 걸 보여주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보여줬던 장표, 보통 우리가 강의할 때 강의 장표가 고정돼서 진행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아까 봤듯이 이런 식이죠. 네. 요런 장면 보여주고, 요런 장표 보여주고, 요런 장표 보여주고. 그럼 이게 고정돼 있다 보니까 실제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많지가 않아요. 이럴 때는 우리가 줌에서도 화면 공유라는 걸 하지만 사실 화면 공유할 때 화면이 좀 작아지잖아요. 왜냐면 옆에 비디오 화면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유튜브 라이브의 장점은 전체 화면, 전체 다를 아예 꽉 채워서 볼 수 있다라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걸 활용한다면 우리가 실시간으로 움직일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을 공유할 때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학습자들에 이따가 얘기하겠지만 실재감을 올리는 데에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요 부분을 그대로 보여준다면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 제가 이렇게 보여주면서도 가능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거 하실 때 보통 이제 강사가 너무 가리니까 어떻게 해요? 옆으로 이렇게 비켜나가죠. 네, 보통 비켜나가요. 네, 이런 이쪽으로 옆으로 온다거나. 이제 강의를 진행하면서 제가 느끼는 것 중에 하나는요. 유튜브 라이브 하실 때 또는 이렇게 입혀서 진행을 할 때 꼭 강사가 나와야 되나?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강사에게 집중시킬 때는 차라리 그냥 아예 가운데 정면에 나타나서 이렇게 크게 강의를 해버리고 그리고 무언가 공유할 거라고 싶으면 굳이 두 개로 나눌 필요 없잖아요. 학습자들의 시선을 굳이 강사에게 둬야 될까? 이게 약간 강박인 것 같아요. 저도 그런 강박이 있더라고요. 내가 계속 화면에 나와야지. 내가 계속 설명을 해줘야지. 그래야지 더 설명이 잘 되지 않을까? 그런데 화면 공유를 하고 뒤에를 보여주려고 하면 결국은 뭐 하는 게 나아요? 그냥 강사는 빠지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냥 평 하고 없어져도 충분히 설명이 잘 되고 화면에 집중할 수 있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교육 중에 우리가 이제 그런 게 있어요. 학습자의 얼굴을 보고 싶다. 그리고 내 얼굴은 계속 띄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그래야만 되는가? 우리가 유튜브 볼 때 설명하는 다양한 뭐 온라인 도구 툴들 막 보잖아요. 그때 꼭 강사 얼굴이 안 나왔다고 해서 우리가 잘 안 보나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유튜브 강의였는데 아마 이거 끝나지 않았나 싶어요. 한번 볼까요? 진짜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번 틀어보도록 할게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전 된다고 생각합니다. 영어, 네, 저도 그렇게 잘하는 편도 아니고요. 여기 프랑스인들도 영어 못해서 사실 서로 바디랭귀지 하면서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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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리고 저는 언어는
네, 이렇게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이렇게 대화하면서 하더라 라는 것들. 아까 전에는 됐는데 지금 끝났나 봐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제 채팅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다라고 나와 있네요. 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조금 더 크게 마우스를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실시간이 끝나고 나면 이렇게 아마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아까 같은 것들도 한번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고등학교 친구인데요. <laughs> 이거 보여줘도 되나? 네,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아까 여기서 딱 해놨는데 이게 나중에 어떤 것도 있냐면요. 실시간 여러분 채팅했던 게 이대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9월 달에 그냥 찍었던 건데 그 당시에 조회수 340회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한 사람이 왔다 갔다 하기도 했었어요. 물론. 이거 잠깐 한번 어떻게 진행되나 간단히 보겠습니다.
민종님이 메시지 전해드릴게요. 민종님이 코로나 때문에 못 가서 미안하다고.
고마워요.
태인님이 결혼 축하한다고.
고마워요.
<laughs> 신부님 얼굴이요? 네네, 보여드릴게요. 네.
완전 초근접자십니다.
네, 여기까지. 실제로 이렇게 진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생분이 이렇게 읽어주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이거 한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이거 되게 좋아요. 이거 왜냐면 이거 제 핸드폰으로 찍어서 바로 유튜브로 연결했더니 저한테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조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때 다양한 장면에 대해서도 중간중간에 또 볼 수 있고 또 했던 그런 기억들이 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 바로바로 주요 채팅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실제 함께 참여하고 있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 예, 신랑, 네, 제 친구 맞습니다. <laughs> 네, 고등학교 동창인데, 빨리 넘어가야지. 그래서 아까 제가 검색했던 것도 찾아보니까, 네, 요렇게 실제로 그 당시 했던 거. 9월 5일이면 진짜 얼마 안 됐죠? 네, 3일 전에 조회수 1.9천에. 근데 요거는 이 업체에서 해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깔끔하게, 근데 우리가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 그냥 핸드폰 들고 해도 사람들한테 쓸 수 있다라는 것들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여러분께 한 가지 말씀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결국 뭐다고요? 유튜브 라이브로 할 때 꼭 고정되게 할 필요 없이 무언가 역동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 라는 거죠. 그리고 그때 강사가 꼭 나와야 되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만 이렇게 나타나주면 <laughs> 되는 겁니다. 지금 이런 이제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도 궁금하실 텐데요. 그러한 부분들은 OBS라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OBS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 여기서 제가 잠시 링크 하나 추천해 드릴게요. OBS를 찾아보시면 제가 쓸 수 있는 이 방법들을 다 익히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방법들은 여러분들께 소개하진 않겠습니다. 실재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OBS에 대해서 제가 검색을 한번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그 중에 제일 좋은 걸 찾아봤어요. OBS라고 한번 바로 여기 이렇게 딱 쳐보잖아요. 그럼 이렇게 되게 많이 나옵니다. OBS 스튜디오 사용법, 녹화하기, 그 다음에 줌 화면으로 나타내기, 이런 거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제가 검색하다가 진짜 좋은 거 찾았어요. 이건 이게 최고예요. <laughs> OBS 김은희 요거 누르면 끝나요. 네. 요거 누르면요. 제가 잠깐 없어져야겠네요. 네, 잠깐 옆으로 좀 나와줄게요. 야, 여기에 오른쪽으로 가야겠다. 싹. 네. 여기에 보면은 굉장히 OBS에 전문화되어 있는 것들 굉장히 많이 올리셨어요. 이분께서. 네. 자연스러웠어요? 네. <laughs> 네. 뒷광고 아니고요. 그냥 제가 진짜로 도움받은, 저도 실제 OBS를 이분이 하는 거 보고서 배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여기에서 OBS 스튜디오 설치부터 줌 수업 활용까지 한 번에 배우세요 라고 하는 이 김은희 강사님의 13분짜리 강의를 딱 듣잖아요. 그럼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줌이 아니죠. OBS의 다양한 것들이 어떻게 구동되고 있는지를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여기 활용해서 어떻게 하는지 제가 좋았던 게 이런 것도 있어요. 크로마키, 저는 지금 뒤에 크로마키 천으로 녹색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하기 때문에 가상 배경이 잘 먹는 거거든요. 근데 심지어 크로마키가 없어도 OBS에 투명하게 만들 수 있대요. 야, 이거는 저도 진짜 못 봤습니다. 네, 요런 거 올린 지도 어제 올렸어요. 아, 대단한 분이시죠. 네, 그래서 저는 OBS를 사용해서 유튜브 라이브를 하기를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찾아보실 수 있는데 이러한 방식들을 여러분들이 익히시게 된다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이 어떻게 구성되고 있는지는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